금전으로는 크게 힘든, 힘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대체적으로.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문서도 조금 잡아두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 문서는 조금 뭐랄까 어려움이 따르고 힘들지라도 이분들 같은 경우 오히려 내가 입성이 좀 밝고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인, 인의 덕으로 내가 조금 더 열어가는 형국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자, 오늘 또 이어서 찍어볼 거는 개띠분들의 평생운과 말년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개띠분들 몇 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이 금전운과 재물복이 좀 타고났는지 한번 음력 기준으로 그리고 또 신점 영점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어, 칠, 팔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재물운이 좀 들어오겠네요.
네. 음.
칠월, 팔월생 분들은 재물운이 좀 들어오고, 구, 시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인간의 덕이 좀 들어온다 그러시거든.
음.
그래서 어, 칠, 팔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재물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이분들 같은 평생 운이 어, 금전의 애로사항은 없을 겁니다.
네. 음.
어, 금전으로는 크게 힘든, 힘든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대체적으로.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문서도 조금 잡아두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 문서는 우리 땅도 되지만 우리 토지, 토지도 되겠지만 우리가 건축, 건물도 될 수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 또 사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 사업운도 열려 있거든요.
네.
그래서 탄탄하게 또 이렇게 또 어, 열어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어, 재미난 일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어, 구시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인덕이라 그랬거든요.
음. 네.
인덕은 한마디로 우리가 재물과도 연관이 돼요.
음.
어, 인덕은 또 우리 식복도 타고난다 그러시거든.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우리가 그러죠.
음.
입성 좋은 거지는 어디 가도 얻어먹고 <laughs> 아무리 갔다가 재물이 있어도 내 입성이 좀 허, 허름하면 어디 가면 내가 대우를 못 받는다 그러시거든.
네. 음.
조금 뭐랄까 어려움이 따르고 힘들지라도 이분들 같은 경우 오히려 내가 입성이 좀 밝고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인, 인의 덕으로 내가 조금 더 열어가는 형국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본인들이 좀 더 활발하게 내 입성이라든가 내 이미지를 이미지 메이킹을 좀 잘 하셔야, 잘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네.
예.
어, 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금전, 문서 뭐 이런 투자까지 좀 괜찮은 월생이 있다면은 닭띠분들 중에서 좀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 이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일, 이월생 이분들 같은 경우 우리가 보통 이, 어떻게 우리 무속인들이 뭐라 그러냐면 일월생, 이월, 이게 십이월, 일월, 이월생들은 사주가 세다 그러거든요.
네. 네. 음.
어, 셀 수밖에 없, 없는 게 춥잖아요.
네.
추우면 누구나 다 이렇게 움츠리는 형국이라서 그러는 거거든. 이게 모 아니면 도다.
음. 네.
어, 중간이 없, 없는 형국인데 오히려 어, 개띠분들, 일, 이월생 분들은 사주가 세긴 하나 오히려 당차고 대범하고 또 이렇게 강단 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를 갖다 진취로 사업을 하겠다 그러면 딱 치고 나가는 형국이거든.
음. 네. 음.
이분들 같은 오히려 매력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용기를 내셔서 좀 힘차게 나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여기서 뭐 연애운 그리고
경술, 경술생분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이제 임술생이라든 경술생 띠라, 띠로 볼 때 월생으로 보더라도 띠도 보고 월생으로 본다 그러면은 오히려 중년에서 어, 중년, 이게 우리 삼, 사십 대, 이게 삼십 대보다 사십 대, 오십 대 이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연줄이 조금 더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어, 인연에 덕이 좀 들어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네.
예. 그러니까 사십 대는 임술생이 될 거고요.
아.
오십 대는 경술생이 될 겁니다.
네.
이분들 운들은 오히려 내가 조금 옆구리가 좀 시리다 그러면 조금 어, 나를 갖다가 서로가 친구처럼 벗처럼 애인처럼 남편처럼 이렇게 가는 어, 연인은 들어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어.
예.
그러면 뭐 사실 또 이것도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귀인복, 인복이라고 하죠. 인복이 좀 강한 월생들도 있나요?
예, 아까 구시월생 분들.
네.
구시월생 분들 같은 경우는 인복이 굉장히 강하세요.
네.
인복은 타고났다 그러시거든.
음.
타고났기 때문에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인의 덕과 또 인복이 있으면 식복이거든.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인복과 식복이 같이 플러스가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좀 탁월하게 인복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내 사람들을 좀 아끼셔야 돼요.
네. 음.
그러지 않으시면 아무리 인복이, 좋, 인덕이 좋다 한들 무너지는 거거든.
네. 음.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을 내 것처럼 어, 욕심 부리지 말고 조금 베풀어 가면서 그 대신에 또, 또 우유부단한 면도 있거든.
네. 음.
이, 이 띠가 좀 단호한 면도 있으셔야 돼요.
네. 음.
그래야 그 인덕이 오래가고 또 그래야 식복도 타, 타고나기 때문에 그분들은 내 주변을 좀 둘러보면 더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음. 어.
예.
자, 이 영상을 시청하는 개띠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신지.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전-, 전체적으로 대체적으로 우리가 개띠분들 사주가 좀 세다 그러시거든.
네.
어, 근데 어, 이 개띠분들 같은 경우는 사주가 센 만큼 또 굉장히 또 다양하게 재주꾼들이시거든요.
음.
재주를 많이 타고났어요.
음.
그러니까 뭐 세다 그러시는 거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재주, 내 재주가 좀 남다르게 좀 탁월하다는 것은 내가 전문적으로 내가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취득을 해도 내가 인생 미래의 비전이 있을 것이고, 나이가 뭐 중간이 됐건 좀 우리가 노년이 됐건 말년만 아니라면 내 인생을 내가 조금 더 개척해서 내가 미래 지향적으로 내가 뭔가를 갖다 전문적인 것을 공부를 할 수도 있는, 뒤 늦, 늦진 않거든요.
음. 음. 음.
전문적으로 내가 공부를 해서 뭔가를 갖다 시작을 하고 어느 분이 어느 분야든 내가 도전을 해보면 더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예.
어, 좋습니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